여기 선물이에요. 이번 임무에서 발견한 사슴벌레죠. <laughs> 고마워하지 않으셔도... 또 잘못된 정보라고요? 이번엔 분명히 혈액순환에 좋다고 들었는데. 본녀는 공항에서 화물관리와 항공관제를 담당했었어요. 라비아타님의 권유로 스트라이커즈에 합류하게 됐죠. 본녀의 뛰어난 재능을 한눈에 알아보신 게 틀림없어요. <laughs> 갖고 싶은 걸 물어봐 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본녀는 완전 무결! 더 이상 바라는 건 없어요. 굳이 부탁드리자면 친구들과 나눠 먹을 간식 정도? 완전 무결한 본녀에게 사령관이 매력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죠. 본녀가 개복치와 악어를 갖다 놓은 건 사실이지만 한 가지 오해가 있어요. 눈 건강에 좋다고 들어서 그랬는데 다들 장난인 줄 알고 치워버리더라고요. 애써 산채로 잡아온 건데.
도대체 뭘 갖다 놓는 거죠?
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본녀를 불러주시길. 다른 분들에게 보탬이 되는 건 기쁜 일이니까요. 특히나 사령관한테는 더더욱이요. <laughs> 혹시 사령관이 필요한 건 없으세요? 먹을 거라거나 입을 거라거나. 친구들한테도 이 정도까지 챙겨주진 않았는데 사령관만 보면 뭔가 마구마구 보살피고 싶은... 아, 방심하고 말았어요. 사령관에게 보여드리기 부끄러운 모습을. 그래도 귀여웠다고요? 이번엔 사령관 차례예요.
오호.